옆에 있는 애는 누구야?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 오랜만에 다른 지역으로 와서 한번 여기서 미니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미니 뽑기가 꽤 많더라고요. 여기 뒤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이게 많은데요. 한번 저희가 또 오늘 미니 뽑기 한번 신나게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<laughs> 고니가 좋아하는 교동이가 있는데요.
아따가.
출구가 없습니다, 일단.
네, 아주 좋아요.
아니, 출, 그 높이가, 높이로 된 게 없죠.
그쵸.
일단 이거는 뭔지, 오!
이게 뭐야? 아, 뭐야?
연결된 거야?
두 개 연결돼 있는 건가 본데?
오.
이거랑 저거랑?
일단 뭔지 몰라도 귀여우니까 뽑아. 오! 오!
오, 거의 오십 퍼센트 뽑았습니다.
<laughs>
한번 자, 열심히 뽑아보죠.
일로와!
좋아. 잡으면, 아, 그런가?
저 택을 잡아도 되지 않을까? 택도 나름 커서. 음, 그치?
허허! 하나 좋아요.
아주 좋은 선수였죠?
아, 이게 이렇게 연결돼 있는.
저 장갑인, 장갑 끼면 더 귀여운데 좀 멀리 있네.
그러니까 깐딱 잡으면 앞에 있는 거 너무 볼 뻔했네.
<laughs> 그렇긴 해.
아, 은근 이게 두 개 연결돼 있으면 또 약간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앞으로 더, 어, 뭐, 오!
어? 두 개가 벌리는데?
와, 잘 뽑았당.
이건 뭐야?
이건 뭐야?
아, 그냥 뭐죠?
뭐야 이게?
<laughs> 어쨌든 교동이 뭐, 뭐 약간 원 플러스 원 느낌으로 준 거니까.
어쩌라는 거야? 어쨌든 한교동 씨 귀엽습니다.
네, 시작이 좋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여기 산리오 피규어가 있는데요. 여기 앞에 리틀 트윈 스타
네? 네. 자, 네.
이름 말한 겁니다.
자, 이거를 좀 가, 갖고 와셔. 한번 요리조리를 해보거나 끌어당겨 보거나 이런 식으로 해보면 딱 괜찮지 않을까요? 어?
아니면 거기 나온 걸 오른쪽에 있는 얘는 안 돼요?
될 것 같아요. 잘하면.
오! 오!
나이스!
오빠 오늘 내 말을 들어야 되네.
<laughs>
내가 말하니까 계속 나와. 아, 아, 아. 뭐야, 저 폼폼푸린은 너무 귀엽다.
안돼, 안돼, 안돼.
<laughs> 갖고 싶은 거 말고 폼폼
이거는 그러면 랜덤이 아닌 거야?
모르겠네. 아, 저 뒤에 포차코도 귀엽네.
그니까. 어, 랜덤이네. 하나 이따 뽑았어.
어허.
이렇게 포차코 있어요, 여기.
오. 포차코 좀 귀엽다. 이거 랜덤이에요? 정해져 있는 거 같은데?
랜덤 아니야.
아니야?
랜덤이겠지?
그래?
아닌가? 어, 아, 랜덤 아니네?
그래.
저 랜덤인 줄 알고.
정해져 있는 요, 요 녀석이었습니다.
네, 요거였습니다.
안에 껌도 있다는데?
하하하하. 껌?
그 갑자기 연결돼 있잖아.
껌이 없어. 아, 아, 여기 있네. 껌 하나.
아, 이거
원 플러스 원. <laughs>
자, 이번에는 여기 그 약간 키캡이라고 하나요?
네, 맞아요.
요즘 여기 좀 인기인데요. 딸깍이 키링이라고 이름이 돼 있네.
그러네.
이게 되게 느-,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.
키캡.
그거 누르면.
요거 뽑아볼까? 요거 딱.
일단 이것도 출구가 없어서, 아니 아니 그 출구 막아져 있는 게 없어서,
그래서 잘하면 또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?
아니 그 아래 있는 거 집게 사이 들어가서 못 꺼내나?
이거 이거 이거?
아, 각이 좀 안 나오긴 하는데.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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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좀 꺼냈어.
어? 되겠다. 오늘, 오늘 내, 내 훈수 좋다니까 좀.
그냥 꺼내봐야 되겠네. 아, 아이 쉽지 않네.
아, 까비. 어?
아,
공기.
공기. 그럼 이거 이걸로 했어야 되나 애초에? 그냥 여기 여태가 아,
얘는 좀 많이 겹쳐져 있고 일단 사이즈가 좀 커, 애가.
음, 잘 안 잡힌다.
좀 잘 들어가던가 뭐.
이거 한번 꺼내지면, 어, 뭐야?
걔가 더 어려울 것 같은데 나는.
어, 아, 안 되겠다. 자, 이번엔 요거 끌어당기기 바로 출구 앞에 있어서 주워먹기 해보겠습니다.
꿀벌일까 거북이일까?
꿀부기.
<laughs> 아니!
뭐야, 이렇게 타고 내려가나요?
어, 왔어 왔어. 꿀복이네 꿀복이.
몸이 안 잡히냐 이거.
좀 더 뒤로.
꿀부기 성공. 가져오니 설마? 그런 건 아닐 것 같긴 해.
아니.
훗!
꿀복이 하나 성공했습니다.
헤헤.
진짜 꿀복이랑 섞였다, 거북이랑.
꿀부기. <laughs>
바로 옆에 귀여운 만두 키링이 앞에 있어서 혹시 어, 끌다 한번 될까 해서 나오겠다.
요거 자, 좋아. 우리 만두 천 원에 아!
둘, 이제 나오겠네.
아, 이게 천 원을 더 먹네.
아깝다.
괜찮아, 괜찮아. 뽑으면 돼.
그래도 귀여우니까. 오,
보리
혹시 하나 더? 랜덤!
랜덤으로 뒤집는 느낌.
어? 와! 진짜 하나 더 나왔어!
우와!
말이 씨가 됐어요!
좋습니다.
귀여운 만두 어, 두 개.
아이고, 아이고. 만두 두 개. 자, 이번에는 산리오 키링인데 얘도 출구 그 통이 이게 높은 게 없습니다.
네. 없네요.
막는 게.
앞에 있는 쿠로미?
자, 음, 쿠로미 요거 딱 끌어당기면 제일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어?
어? 이것도 택, 택을 저 안쪽에 넣어주셨네. <laughs>
제발.
우와, 우와!
아, 많이 많이 들썩였어.
뭔가 많이 들렸다.
아유, 택 좀 치워봐요.
택 구멍에 넣어버려!
구멍에 넣어버려.
아니, 저 택이 너무 뒤에 있어가지고 저 뒤에 있는 걸로
네, 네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우리 쿠로미와 시나모롤을 동시에 노리는 것이요.
<laughs> 그렇네.
아이, 시나모롤도 나왔어, 많이. 진짜.
하다 보니까 나오겠는데, 같이?
어, 동시에 두 개를 뭐, 뭐야 이거.
우와!
오케이, 일단 시나모롤은 거의 나왔죠?
네.
아, 그럼 쿠로미를 어떻게 해야 되지?
꺼려, 꺼려.
아.
그치, 그치, 그치. 이러다가 저도 마이 멜로디까지 나오겠는데요?
어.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줄줄이, 줄줄이 나와요?
잠깐만, 잠깐만. 일단 시나모롤은 거의 뭐 뽑은 거나 다름없으니까 우리 요 쿠로미를 다시 한번 좀.
<laughs> 네. 아, 아깝다.
아, 일단 시나모롤 뽑고 시작해야겠다.
그래. 안전하게.
어. 오케이.
오.
자.
어, 뭔가 두 개 잘 버무려 잡으면 힘 쓸 때 잘 갖고 오면 두 개 나올 수도.
음.
그치.
음!
뭐 오 분도 있다.
그러니까. 아, 이거 무한 뽑기인가?
<laughs>
아니. 아, 미치겠네.
찐막 찐막.
어.
하면 나오긴 할 것 같아.
아, 어, 나오긴 할 것 같은데.
음. 또 뽑아야지. 나온 걸 두고 갈 순 없지.
시, 이렇게 시원찮게 들고 오냐? 아, 이제 나와야지.
저 뒤에 끈이 저 뒤쪽에 있어가지고.
이거, 이거 나가면 나올 거 아니야. 아, 와.
책을 잡아야 되나?
괜찮아, 이거 정품이라.
중국 정품.
어, 중, 정품.
<laughs>
<laughs> 어, 안 돼.
책 잡아야겠는데? 아닌가?
아니지, 이거를 끌어당겨야 되지.
음. 이렇게 해서는 못 잡아. 어? 뭐 돼? 안 될라나?
아, 마지막 천원하고 안 할래요. 요거는.
음.
이게는 더 안 될 것 같네. 안 잡히면 답 없어.
이게 저 뒤에 저 택이 방해하고 있네.
에이, 안 되겠다, 이거. 이거 괜히 하나 더 뽑으려 했다가 멸망했네. 하나 뽑았을 때 그냥 그만할걸.
<laughs> 저 시나모롤 귀엽게 생겼습니다.
시나모롤.
자, 마지막으로 여기 귀여운 포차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교동이도 뽑았으면 포차코도 뽑아야지.
얘는?
응? 안 들어가?
얘? 어, 왜요? 어?
어? 뭐야?
내가 실수로 여기 잘못 눌렀나봐.
아! 지가 뽑고 싶은 거! 안 돼. 아, 팔꿈치를 눌렀나 보네.
아, 그러니까. 아, 당황스럽네.
아니, 버튼 누르기 조심해야겠네.
아, 그니까.
강제로 엮이게 멸망당하게 생겼네.
강제로 아니, 아니, 아니.
어?
할 수, 할 수, 할 수 있어.
멸망이 아닐 수도?
아.
어쩌면 가능할지도.
어쩌면 가능할지도. 세 번 안에.
당황스럽대. 어? 뽑으면 좋다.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
<laughs> 아!
아. 천 원에 나올 것 같긴 한데, 맞지?
<laughs> 어. 뒤에 방울 나오는 거 이제 한번 뽑아봤던 거긴 한데.
그래도 뭐, 뽑으면 좋지.
좋다. 나왔다. 어허.
야호.
아니, 포차코 뽑으려 했더니 갑자기 교동이 뽑고 있네, 이거. 어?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어.
<laughs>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.
아니, 이게 하나 충전하다가 여기를 이렇게, 이렇게 눌렀나 보네.
야, 여기다 기대고 있다가, 어, 아, 진짜 어이없네.
<laughs> 그래도 뽑았으니까 다행입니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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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교동이.
<laughs> 손으로 막고.
이렇게 요거 요거 포차코 뽑아준다 해가지고 제가.
<laughs> 옆에 있는 애는 누구야? 어? 어? 어?
음, 어, 뭐야?
어? 너무 컸어.
이거? 아, 이건 걔야. 다른 애. 이름 아니, 폼폼, 아, 폼폼푸린 해주라고?
폼폼푸린? 아니 여기 폼폼푸린? 응. 어, 묵직한데?
뭐야? 바닥에 붙어있어, 폼폼푸린.
<laughs> 붙어있다.
아, 반대네.
붙어있다. 아니, 포차코 하나 더?
요거 아니, 요거 요거 되지 않을까요? 요거?
아니, 그냥 잡아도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나 그냥 잡으려고.
어잉?
잘하면 이거 앞으로 딱 올 것 같긴 한데.
앞으로 오면
어. 아.
뒤에 한 번.
피 한 번이니까 뭐.
유저리?
어.
지하실로 밀어버렸어. 어, 근데 뽑았다.
야? 포차코.
어떻게 생겼어?
이 옆에 있는 애는 뭐예요?
딸기?
어.
아니야? 아, 포차코 얼굴 같은데?
뭐 이렇게 어. 아, 맞네. 포차코 얼굴 풍선이야. 이거 보니까 풍선 이렇게 손에 끼워서 들고 있는 거네.
아, 어, 귀여운데?
어.
퀄리티가 그래도 괜찮다.
됐다? 그래도 잘 뽑았죠?
응, 잘 뽑았다.
네.
자, 그럼 오늘 어, 고니가 원하는 교동이는 두 개, 그리고 주섬주섬 뭐 나옵니다.
뭐 주섬주섬 많이 뽑았어요.
만두 두 개. <laughs> 주말에서 뭐 계속 나와요? 꼴벌, 꼴보기.
꿀보기.
산미 아니면 주말에서 계속 나오네 진짜. 또 있어요, 또 없어? 어, 또 있어. <laughs> 생각보다 꽤 많은데 오빠? 아니 도라에몽 주먹인가? 아, 주먹이래.
마스크.
<laughs> 자, 그래도 순식간에 이렇게 많이 뽑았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나는 또 갖고 싶은 것도 뽑고 나는 또 재미도 좀 본 것 같아서.
네. 좀 여기는 이제 출구 사라진 것들이 많아서 뭐 그런 걸로 그래도 한두 개씩 이렇게 좀 주워 먹기 잘 한 것 같습니다.
음. 네, 그럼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